블랙박스 차량은 뒤에서 목격한 차량입니다. 목격한 차가 저 앞에 가는 차의 사고를 보게 되는데요. 영상 보시죠. 다시 한번 보시고 앞에 차 따라갑니다. 앞에 차 천천히 가죠? 예, 천천히 가고요. 여기서 왼쪽에 작업 차량이 있습니다. 네, 하수관 준설 차량이. 근데 저 왼쪽에 가는 여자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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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네, 네, 예. 여기서요. 여기서 왜 넘어졌냐면 여기 하수도 준설 작업을 하는데 여기서요. 오물이 팍 뿜어져 나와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이쪽으로 피하면서 부딪힌 겁니다. 여기는 바퀴는 넘어가지 않았죠? 중앙선 넘어가지 않고 중앙선 살짝 물었는데요. 그 부분만 다시 보시죠. 여기에서 블박차가 천천히 가는데 그런데 사람이 걸어가고 있고요. 저기서 다시 복귀, 중앙선 넘었다 복귀했는데 갑자기 차를 향해서 꽝! 아이고, 네. 요쪽에 인도로도 걸어갈 수 있는데 차도로 걸어가다가 여기서 뭔가가 뿜어지니까 턱, 네, 자동차랑 부딪혔습니다. 이 사고 여러분께 투표를 해봤습니다. 인도 아닌 차도로 걸어가다가, 아이고, 네, 인도 아닌 차도로 걸어가다가 하수도 작업 현장에서 오물이 뿜어져 나오는 것을 보고 놀라서 피하다가 자동차에 충격. 그런데 경찰은 무조건 자동차 잘못이라고 합니다. 차 대 사람 사고는 무조건 자동차 잘못이라고 합니다. 이제 그 바뀔 때가 됐어요. 차가 잘못했어요. 블랙박스 없을 때는 에이, 자동차가 좀 조심하지. 그렇지만 지금 블랙박스에서 자동차가 더 이상 뭘 잘못했나, 잘못한 걸 아무리 찾아봐도 눈을 막 씻으면 찾아봐도 안 보이면은 그러면은 자동차의 잘못이 없는 거죠. 2주 동안 입원했다는데요. 자기 조카가 근무하는 병원에서요. 여러분들께 여쭤봤습니다. 과연 블박차에게 잘못이 있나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기 보면은 길 가다가 혼자 전봇대 들이받은 거랑 뭐가 다르지? 네. 자해공갈단이라는 표현도 있는데 자해공갈단으로 보이지는 않고요. 네, 갑자기 뭐가 있어? 탁 하면서 피하다 그런 거죠. 고의가 다분하네요. 일부러 차에 달려든 것 같은데 뒤에서 본 그 목격자도 어저 일부러 그런 것 같다 이랬거든요. 부산에 있는 부산에서 일어난 사고인데요. 자기 조카가 근무하는 병원에 입원. 허허, 무슨 시츄에이션인지 알겠네. 예.
아, 이제부터 골목길 순찰하는 차, 순찰하는 경찰차, 거기에 팩 부딪히고 쓰러지면 저거랑 똑같이 하면 되겠네. 그럼 100대 0 해주실 거죠? 경찰분들? 이런 글도 있었습니다. 과연 여러분들께 블박차 운전자에게 잘못이 있나요? 한번 여쭤봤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경찰은 무조건 자동차 잘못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의 의견 어떻습니까? 자동차 잘못 없다가 98%, 자동차 잘못 있다가 1%. 적은 인원이 아니었습니다. 5,573 참여하신 분이 98%, 1점 몇 프로만 자동차 잘못이 있다고 98%는 자동차 잘못이 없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경찰은 도대체 왜 자동차 대 사람 사고는 무조건 되고 자동차에 잘못이 있다는 겁니까? 언제 고칠 겁니까? 저 자동차 운전자가 만약에 경찰청장 친척이었다면 자동차 운전이 잘못있다고 할 겁니까? 경찰청장까지 가지 말고 해당 경찰서장 형수였다면, 질문자는 그 자제분이 질문했어요. 어머니가 운전하셨대요. 네. 만약에 저 앞에 가던 차, 그 차 운전자가 그 경찰서장 형수였다면 자동차 운전이 잘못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언제쯤 고칠 겁니까? 자동차 대 사람 사고는 무조건 되고 자동차 잘못이라는 그 잘못된 관행은 언제쯤 고칠 겁니까?